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오늘의 화두는 품위있는 죽음을 선택할 권리, 웰다잉입니다. 한의사는 사실 아직까지 질병으로 진행되기 전 미병 단계를 치료하고는 하기에 일반적으로는 죽음이 가까운 분들을 자주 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명쾌한 한의원에서는 정말 한 발은 이성에 다른 한 발은 저성에 걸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보통 한의사가 이런 질환에 대해서 손댈 일이 있겠냐 싶은 그런 질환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종합병원급에서도 치료법도 약도 없다고 하기에 방법이 없어서 명쾌한 최원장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올 한 해 아직 시작한 지 몇 달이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비보가 많이 도착했습니다. 예전이었으면 저희 스태프들도 충격을 받기도 하고 저도 내가 뭘 어디서 잘못했나 자괴감에 빠져 괴롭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이제는 알러지 치료를 시작하고자 했던 초진날부터 보호자도 저도 상황을 알고 시작한 것이기 때문에 예전에 앞날을 예상 못하던 시절 충격을 받던 것처럼 그 정도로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좋게 잘 치료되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게 마무리가 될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픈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응급의료와는 거리가 먼 한의사지만 웰다잉에 대해서 충분히 말하고 언급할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고 감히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웰다잉이라고 하면 연명치료 중단이라는 말과 비슷한 뜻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한국인 4명 중 3명 이상이 의료기관에서 생을 마감한다고 합니다. 본인은 어떤 의사표현도 한 적이 없는데 의미 없는 생명유지장치를 주렁주렁 달고 병원 침대에서 고통스럽게 하루하루 삶을 연장하다가 아무 의학적인 조치가 통하지 않는 마지막 순간까지 강제로 버티다 가시게 되는 거죠. 그것과 반대로 병원 대신 집에서 존엄하게 죽겠다고 선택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버지도 마지막 한 달을 저와 함께 계시다가 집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서 후회된다고 했던 한 달이었는데요. 그것이 어찌 보면 연명치료를 중단하고 존엄하게 마지막 생을 보내드린 셈이 됐습니다. 한국의 대표 지성으로 불리웠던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도 타계하신 지는 약 2년 정도 되셨는데요. 복막암이었지만 3개월 내지 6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건강체크만 하시고 방사선 치료도 항암 치료도 받지 않으시다가 집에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에 앞서 웰다잉의 모범으로 불리는 사례가 고 최종현 SK그룹 회장님의 사연이 아닐까 싶은데요. 1998년에 타계하셨으니 벌써 30년이 다 되어갑니다. 어찌 보면 돈도 명예도 지위도 다 가지셨던 분이었는데 연명의료를 중단하시고 그냥 통증을 경감하는 치료만 받으면서 항암과 방사선을 거부하고 집에서 세상을 떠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식물인간이 돼서까지 죽는 기한을 늦추고 싶지 않다라는 말을 남기셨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는 웰다잉이라고 하면 연명치료를 중단하고 집에서 마지막을 보내자, 딱 이 정도의 화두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 해외 사례는 훨씬 적극적인데요. 프랑스는 벌써 2005년에 연명치료를 중단하고 죽을 권리를 법에 명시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적극적인 웰다잉, 안락사에 대한 법안을 마련하겠다고 대통령이 나서서 공언을 했는데요. 그 나라 법안이 어떻게 마련되는 중인지 제가 알지는 못하겠지만 우리는 우리네 인생의 마지막 모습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도 되려나 싶은 그런 생각은 자주 듭니다.
그래서 명쾌한 최원장은 오늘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여러분도 웰다잉을 위해서 연명의료를 중단하고 댁으로 돌아가서 쉬시는 건 어떠세요? 그런 말을 할 줄 알았다면 오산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연명치료 중단은 재앙입니다. 차라리 그냥 병원에 계세요. 사실은 오늘 영상도 미우나 고우나 제발 사모님 말씀 좀 잘 들으세요. 사망 확률이 70%는 감소합니다. 뭐 이런 썸네일로 올리고 싶은 생각이 간절합니다. 왜들 그렇게 싸우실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저런 사태가 벌어진다 다 알려드리고 영상도 찍고 했습니다만 너무 생각지도 못한 사건 사고가 많이 벌어지고요. 그게 다 마음이 안 맞아서 벌어지는 사태입니다. 사모님은 열심히 가이드라인을 지켜주십니다. 식이요법대로 밥 지어 먹이시고 예약 날짜에 맞춰 오고 가게 도와주시고 어떻게든 치료해서 나아보자 하는데 시키는 대로만 해도 죽음을 피할 수 있는데 왜들 그렇게 청개구리처럼 말을 안 들으실까 모르겠습니다. 이런 사태에서 연명의료를 중단한다는 핑계로 병원을 박차고 집으로 가셔서 24시간 얼굴을 맞대고 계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남편분 가시고 나서 사모님이 이제 환자로 접수하십니다. 화병으로 쓰러지셔서 말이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 굳이 마누라 말을 안 듣고 반항하며 고생길을 자처하고 싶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환자분이신 남편분과 보호자이신 아내분의 이야기를 예로 들었습니다만 딱 그런 전형적인 사례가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 인간이 가장 제대로 살아있는 순간은 죽음을 의식하며 피하지 않고 마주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죽음을 염두에 둔 그 순간에 자기 자신의 가장 깊은 한과 눈물이 보이고 그제서야 귀한 것과 귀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능력을 갖추게 되며 소중한 사람과 소중한 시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 순간이 되어야 할 본인 자신이고 그렇게 자기 본연의 모습을 찾아내어 갖춰가는 게 인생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마지막 순간에 혹시나 마누라 말을 안 듣고 깽판을 치고 싶다는 게 삶의 결론이라면 도대체 저는 무엇을 도와드려야 하나 싶어 생각이 깊은 사례가 너무 많았거든요. 생애의 그 마지막 순간은 너무 귀합니다. 세상에 태어난 누구도 품위 있게 삶을 마무리할 권리를 가져야 한다는 신문사설의 한 구절이 너무 합당하고 당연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언론에서 하는 말은 뻔합니다. 지금 겨우 임종 장소에 대한 문제 하나를 화두로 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줄줄이 재택의료 부족, 사망 시의 변사처리, 연명의료를 중단하기 위한 윤리적 절차, 국내 요양병원의 제도적인 허점, 웰다잉이 불가능한 방치 사망의 실태 등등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산더미이고 사회적 논의를 거쳐야 할 일들이 태산같이 쌓여 있는데 여야 정치권에서 이런 일을 싸우지 않고 풀어갈 수 있겠냐. 제가 보기에는 아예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겉모습에 대한 사회적 논의만 가득한데 제 생각에 더 중요한 것은 껍데기가 아니라 알맹이입니다. 이런 모든 화두는 알맹이를 제대로 갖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껍데기 투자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비록 겉모습과 절차에 투자하지 못했어도 어떻게든 마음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으로 도울 수 있다면 최선은 못해도 차선은 한 것이 아니냐, 그런 말도 하고 싶었는데요.
해보니까 저도 힘듭니다. 살아서 화해하고 멋있고 품위있게 작별 인사하고 따뜻한 밥 한 그릇 나누는 엔딩 파티? 뭐 이런 느낌으로 적극적이고 평온하게 죽음을 맞이할 방법이 있는가? 저는 저 혼자 그런 상상을 하며 저의 죽음을 기획하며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이 나름 마음을 풀 수 있게 도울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는 없을까, 그런 생각을 오래 지속하다가 몇 년 전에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보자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영상으로 공지를 했는데요. 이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잘 안됩니다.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제 마음이 너무 바쁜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안 되는 거죠. 한의원이 넓어지면 뭔가 되려니 싶었는데 그냥 대기실에 앉아있고 치료하고 설명 듣고 귀가하기 바쁜 내과 3분 진료에 가까운 그런 시스템이 되어가나 싶어서 자괴감이 듭니다. 치료 후기를 주셔도 정성 어린 선물을 주시고 눈물 어린 편지를 주셔도 블로그에 올려놓지도 못하고 감사 사연을 나누지도 못합니다. 글을 쓸 정신과 여유가 별로 없어집니다. 마음 어쩌고 하기 전에 여러분의 병이 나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낫자고 치료를 하는 건데 치료받고 회복될 기미가 빨리 보여야죠. 그래서 할 일을 하다 보니 너무 바빠서 곁가지는 신경도 못 쓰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도 들어드리고 그 마음의 절규를 위로할 시간도 필요하다 생각하면서도, 그런데 마음은 못 쓰고 치료하고 검사 수치 보고 빨리 119 불러서 응급실 보내고 요즘에 그 병원은 응급 시스템이 잘 돌아가나 걱정하면서 예후는 어떤지 확인하는 중에 미처 관리하지 못한 한쪽에서 펑펑 사고가 나는가 싶어서 언제나 가슴이 졸입니다. 자, 그래서 항암도 방사선 치료도 하지 말고 연명치료를 중단하라는 말이냐, 집에서 품위있는 죽음을 맞이하라는 뜻이냐 들으신다면 아니라고 말하고 싶어요. 항암 방사선 하셔도 됩니다. 웰다잉, 품위있는 죽음이라는 것이 연명치료를 중단하는 수준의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죽음을 당당하고 품위있게 맞이하려면 생에 미련이 없어야 됩니다. 아직 이생에 할 일이 남았습니다. 지금 간다 하니 한이 맺혀서 못 가겠습니다. 마음이 울컥거립니다. 그런데 뭘 중단할 수 있으십니까? 저렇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갈 수 있으려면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 해놨어야 합니다. 그래야 뭐 나는 할 만큼 다 했다, 그 다음 일이야 내 알바가 아니고 내가 가고 난 다음에 너희들이 뭐 알아서 잘 살겠지 하며 씩 웃고 돌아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견뎌야겠고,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가 했어야 하는 모든 사명의 일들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해내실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할 뿐이고요. 죽음에 가까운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것이 암일 겁니다. 1기와 2기는 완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당연한 병기입니다. 조기 발견의 이점을 살려 현대의학적인 조치를 통해서 병소를 빨리 제거하고 생활관리와 마음관리를 통해서 지금까지 본인이 잘못 살아왔던 포인트를 뒤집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암은 내 몸의 세포가 수없이 자극을 받다가 어느 순간 정상세포의 길을 이탈한 결과입니다. 누군가는 현대 인류가 너무 오래 살다 보니 맞이할 수밖에 없는 노화의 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너무 젊은 날에 생긴 암은 유전적인 원인으로 인한 불행이라고도 볼 수 있겠고 어떤 인과관계가 있기도 하겠지만 나이가 들면서부터 암은 언제든지 나를 찾아올 수 있는 손님입니다.
현대의학은 온갖 독성 화학물질과 유전자 변이, 전자파, 스트레스, 환경호르몬, 자외선, 방사선, 그 외에도 바이러스와 세균, 주사제, 예방주사, 항암제, 양약, 천연물 등을 발암 요인으로 봅니다. 저는 이런 각각의 요인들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몸의 경향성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와 변이 유전자, 정상 유전자까지도 치료의 타겟으로 삼습니다. DNA, RNA, 암줄기세포, 암세포, 온갖 감정을 망라하여 치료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것은 저희뿐이죠. 그래서 저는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암의 근본을 뿌리 뽑거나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암에 걸렸어도 존엄함을 잃지 않기 위하여 항암과 방사선을 거절하신 여러 명사들을 보면서 저분들의 선택을 존중하지만, 만약에 알러지 치료를 하실 수 있었더라면 좀 더 오랜 시간을 건강하게 지내실 수도 있었을 텐데 싶어서 아쉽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전이암이나 말기암 환자분들의 경우 알러지 치료는 암과 우리 몸이 서로 싸우지 않고 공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암성 통증을 경감시켜줍니다. 그리고 항암이나 방사선 같은 외부의 과격한 간섭이 아니라 자기 면역계가 서서히 자기 건강의 주도권을 갖고 자기 몸의 페이스에 맞춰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게다가 항암과 방사선의 부작용을 줄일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이 기초 영양소와 내 몸의 알러지의 치료와 암세포에 대한 알러지 치료입니다. 연명치료를 거부하고 존엄한 죽음을 선택할 정도의 용기를 갖고 계신다면 명쾌한 알러지 치료로 얼마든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 아무 의학적 조치 없이 몇 달에 한 번 건강 체크만 하며 다가올 죽음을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하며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잘 알려진 사람이 아니라서 사회적 화두를 일으킬 만큼의 유명한 분들이 명쾌한 한의원을 찾아올 정도 수준은 못 됩니다. 이제야 겨우 코딱지를 벗어났습니다만 제가 할 수 있는 대처법 자체는 어떤 종합병원보다 웰다잉의 핵심에 근접했다고 감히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좀 더 여러분의 마음의 아픔까지 위로하는 일을 감당해보고 싶었는데 아직 여력이 안 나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좀 성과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